오장에 새로 입점하신 것 같아요. 정답 농원이고요. 어, 샤인머스켓 착한 가격에 올라왔기에 주문을 드렸습니다. 워낙 비싼 몸값을 하는 샤인머스켓이라 한번 구입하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아, 이번에 홈페이지 오픈했다고 그래서인지 아, 이렇게 착한 가격에 상품을 주셨기에 주문 드렸고요. 이렇게 달고나 샤인이라고 이렇게 있고요. 여기 안내장에 놓았습니다. 보관 방법과 먹는 방법, 아, 자부심 있으신 것 같은데요. 네, 도착을 했으니까 어우, 크네요. 에어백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어우, 송이가 커서 괜찮겠는데요. 음, 지금 추석이 지난 시점이기 때문에 단맛도 더 들었을 것 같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꺼내보고 상태 보고 할게요. 어, 에어백에 이렇게 쌓여 있어서 확실히 더 깨짐없이 잘 도착을 했을 것 같습니다. 열어보고 상태 사진 찍어서 올리고 나눔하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